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가볍게 입고 촬영을 시작하네요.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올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적도 없었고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생각을 한 적도 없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옷을 뭘 차려입어야 된다는 거에 대한 부담도 너무 컸고요. 사실 강의도 별로 다니고 싶지 않은데 그 이유는 작은 키에 하이힐을 신어야 된다는 거, 어, 머리를 신경 써야 된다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저를 많이 불편하게 해서 사실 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많이 망설였었고 강의 다니는 것도 그러한 이유로 좀 불편해서 싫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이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는 게 어떻게 하면 좀 편해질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멈춘 곳이 나 있는 그대로 찍어야 되겠다. 나 있는 그대로 늘 사무실에서 입던 대로 늘 평상시에 입고 뛰어다니는 대로 이렇게 찍으면 될 걸 왜 부담 갖고 뭐 옷을 신경을 썼을까, 머리에 신경을 왜 썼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아, 그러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은 사람들은 가장 나다울 때, 자기다울 때 편안한 게 아닐까. 제가 오늘은 상당히 편안하게 그래서 시작을 하네요. 나다움이 뭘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서 아이들이랑 상담을 하다 보면 그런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 많이 있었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정말 인서울 좋은 대학을 가고 싶은데 모의고사는 나오지가 않아요. 선생님 너무 마음이 힘들어요. 뭐 심지어 죽고 싶어요. 이런 아이들도 있으니까요. 그러면 인서울 상위권 대학 혹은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 아이들이 말하는 좀 이름 있는 대학, 그게 무슨 의미일까? 그럴 때 제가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너는 정말 원하는 게 뭐야? 네가 삶에서 원하는 게 뭐니? 라고 물으면 공통적으로 아이들이 하는 말이 좋은 대학 나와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마음껏 하면서 여유 있게 살고 싶어요. 한마디도 거의 틀림이 없죠. 다를 게 없는 이야기들을 아이들이 하는데 여기에 숨어있는 재미있는 사실이 좋은 대학이 어떤 대학이지? 기준도 없다는 거죠. 좋아하는 일을 마음껏 하면서 살고 싶다라는 건데 마음껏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도 아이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핵심은 여유 있게, 여유 있게라는 건 어떤 게 여유 있는 걸까? 이 질문을 던질 때 대다수의 아이들이 질문 세 고비를 넘지 못하고 입을 닫죠. 그럼 좋은 대학이라는 건 본인이 원하는 걸까요? 아니면 남이 원하는 걸까요? 이 사회나 타인이나 아니면 어른들이 말하는 좋은 대학일까요? 제가 이 질문을 끊임없이 아이들에게 던지고 또 아이들의 대답을 들으면서 정말 아이들은 내가 누군지 알고 있을까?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또 어머님이랑 같이 상담을 올 때도 같은 질문을 어머니께 드려요. 어머님은 진정으로 원하시는 게 뭐냐고. 대다수의 부모님들이 얘기하시는 건 아이가 행복하길 원합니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또한 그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성적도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 성적도 좋았으면 좋겠어요. 대학도 잘 갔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 둘의 상관관계가 과연 있느냐, 여기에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라는 거죠.
그럼 나다움이 뭘까요? 나다움이. 저는 처음 대학원에 진학해서 코칭을 공부하면서 성격 코칭을 공부할 때 흔하게 에니어그램 공부부터 시작을 하는데, 제가 에니어그램 팔 번 유형이라는 걸 알고 나서 깜짝 놀랐던 건, 아, 내 안에 남성성이 참 많구나. 내 안에 도전의식이 많은 사람이구나. 나는 뭔가 주어졌을 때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력도 탁월한 사람이구나. 리더십이 탁월한 사람이구나. 대신에 굉장히 불같은 성격이기도 하고 정의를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구나. 뭐 흑백 논리도 강한 사람이죠. 의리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라고들 얘기하죠. 그리고서 참 많이 힘들었었던 건, 아, 나 왜 고등학교 때 내 주변에 많은 어른들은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걸 몰랐을까? 왜 우리 어머님은 나를 여자 여자로 키우셨을까? 우리 어머님이 나를 여자 여자로 키워서 밥 잘하는 아내여야 된다고 얘기하셨고, 삼시세끼는 꼭 따뜻한 밥을 남편 밥상에 올려야 된다고 교육을 시키셨고, 항상 남편 출근하는 길은 눈 뜨고 예쁘게 차려입고 배웅해야 된다고 얘기하셨고, 그렇게 가정교육을 받고 자랐고, 그게 또 마땅하다고 생각하면서 컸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 아, 난 이런 사람이었는데 내 본성대로 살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공부하면서 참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그러죠. 사람들은 제가 걷는 모습만 봐도 왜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세요? 어, 에너지가 별로 넘치지 않는데 에너지가 넘치세요? 라고 물을 때, 아, 나는 그냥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구나. 내가 가진 에너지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쓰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을 때가 있어요. 아, 내 본성대로 산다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죠. 어떤 의미에서 저는 지금도 제 본성대로 살기 위해서, 제가 타고난 본성, 내 안에 나다움으로 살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는 사람인지도 모르겠어요. 그 애씀의 하나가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이 촬영을 하는 거, 이런, 이런 거, 이런 것도 그 애씀의 하나라고 볼 수 있.